다음 보여 주세요. 콰치즈.
어?
콰치즈.
한해.
한해.
콰트로 치즈 콰트로? 주니어?
구십 퍼센트 넉살.
넉살 넉살.
아 이제 상품 없어.
콰트로 치즈 와퍼 주니어.
정답입니다. 정답입니다.
와퍼.
축하드립니다.
제 주니어로 먹어요 저는.
진짜요? 네. 다음 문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딱 보자마자 맞힐 수 있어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스피드 싸움 보여주세요. 여러분 갈비 뭡니까? 어! 여러분 갈비 뭡니까? 어! 수경. 삼, 이, 일.
무조건 들어본 거예요.
실패. 아니 그냥 든 거예요.
나래.
나래.
갈수록 비호감.
정답! 정답! 나래가 나래를 맞춥니다. 야. 갈비 갈비.
진짜 양, 양쪽에 버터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.
진짜 손 꼽을 수 있을 만한
나는 top three 안에 본다 이거.
진짜. 진짜. 물티슈.
나 얼굴
네. 물티슈 선물 들어갑니다.
닦는데 그걸로.
예, 예, 예.
맛있다.
자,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딱 보자마자 맞출 수 있어요.
버터가 많이.
아, 오케이 오케이.
지려?
준비!
진짜 맛있지.
보여주세요. 키 지금 완전히 반했어. 키 완전히 반했어요.
아, 이게 따끈하니까 더 맛있네.
그리고 이 오븐기가 좋으니까 맛을 확 살리잖아요.
그래. 아, 저 오븐기 내 건데 저거.
겉바속촉, 겉바속촉하세요.
겉바속촉하세요. 자, 이렇게 되면 우리 놀토 멤버들의 배려 없이 어, 우리 그 아다마스 두 주인공 계속 지금 서 있습니다. 어,
나 너무 표독스러웠던
자, 이렇게 되면은 갑니다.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. 에스비엔.
오, 이거 나올 수 있어?
아!
세윤이 형.
이거 좀 심하지 않아?
어, 이거 좀.
아, 세윤이 형.
수야!
어?
수야!
어? 어?
선배님.
어? 정답입니다. 와!
어, 이거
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네. 네 분 남았고요. 남은 소금빵은 세 개 보여 주세요. 출발.
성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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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췄어.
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.
이름을 정확히 얘기해야 됩니다.
뭐라고 하시죠?
뭐라고 하시죠?
성태!
지금 앞에 성이 여섯 번 나와서 성태 성태 성태.
에스 유 엔 지 티 성태. 출발 비디오 여행.
뭐라고요?
출발 비디오 여행.
진짜?
정답입니다. 출발 비디오 여행입니다. 어, 어, 예.
걸렸다 걸렸다.
One, two, three, go. 오! Hey, hey, hey. Hey, hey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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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드립니다. 추가 선물이 있습니다. 추가 선물. 댄스까지 춰줬기 때문에 에어프라이어, 에어프라이어, 오븐기에서 갓 꺼낸 빵을 담을 수 있는 접시를 선물로 드립니다.
어? 어? 어?
축하드립니다. 예, 축하드리고.
깜짝 놀래라.